특히 관재에서 걸리신 분들, 약간 건강적으로 많이 안 좋아 보이긴 한데 특히 6월생, 9월생들 쇠뿔도 단김에 빼라 그래요.
안녕하세요, 선생님. 오늘은 앞으로 다가올 임인년에 대해서 이제 띠별 사주를 보려고 합니다. 오늘 보실 띠는 토끼띠. 토끼띠에 대한 임인년의 사주를 좀 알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띠를 보자면은 참 어떻게 보면은 귀여우면서도 참 안아주고 싶은 동물 띠를 가졌는데, 자, 이제부터 99년생들 20대죠? 23? 이분 같은 경우는 그냥 한 해는 좀 많이 좀 자숙을 하라는 의미도 될 수 있는데, 이분들이 이제 직장을 잡거나 뭐 딴 걸 뭐 하려는 건 욕심보다는 얌전히 지내는 게 좀 낫다 그래요. 문서든 뭐든 공부든 직장이든 우선 자연스럽게 천천히, 급하게 하지 말고 천천히 다가가라 그래요. 마음먹은 대로 된다는 게 좀 없다 그래요. 내년에는 약간 부정적인 말이 해도 오히려 이 말이 더 좋을 수가 있어. 피할 수는 있잖아. 내년 한 해는 이것만 조심하시고 조용히 넘어가라 그래요. 개인 개인이 아니라 전체적으로 봤을 때. 그리고 자, 87년생들 30대 중반이야. 근데 자, 이분들은 임인년의 이 토끼띠들 6월생, 9월생들 문서를 잡으시는 분이 계시면은 빨리빨리 잡으시고, 이동수가 있으신 분들은 이동을 빨리빨리 하라 그래요. 쇠뿔도 단김에 빼라 그래요. 그러면 오히려 더 좋은 일이 생긴다 그래. 75년 토끼띠들, 이분들이 참 안쓰러워. 일이 좀 잘 풀리는 게 좀 안 보여. 그걸 좀 감안을 하시고 생각 좀 여유롭게 가지시면은 무탈히 넘어갈 겁니다. 돈 쪽으로는 많이 안 될 거야. 근데 그걸 좀 조용히 좀 넘어가시는 게 낫고요. 뭔 말을 듣더라도 욕을 듣든 칭찬을 듣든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라는 소리가 나와요. 이것만 좀 조심하시면 될 것 같고, 63년생들, 어휴, 자, 이분들은 아, 음악 좀 잘해요. 자, 이 띠로 보면 어떻게 보면 무당한테는 좋은 건데 일반인한테 그렇게 좋게 느껴지진 않아요. 근데 이 얘기를 해줄게. 내년 하나에 딱 운이 좋다기보다는 좀 많이 좀 안 좋아 보여요. 약간 건강적으로 많이 안 좋아 보이긴 한데, 특히 관재에서 걸리신 분들 법적으로 많이 조심하시라 그러고, 부부관계든 아니면 일적이든 그 부분에서 좀 조심히 넘어가시라 그러고, 사람 말 한마디 할 때 더욱더 신경 써서 말을 하라 그래요. 돈을 10,000원을 받아야 되는데 말을 한마디 잘못해서 1,000원밖에 못 받는다 그래. 그걸 좀 신중히 생각하시고 좀 넘기셨으면 좋겠어. 말 조심하랍니다. 그것만 잘 넘기시면 내년 임인년에는 평탄하게 넘어갈 거고, 자식들도 그렇게 속 썩이지는 않을 겁니다. 그것만 조심하시면 될 것 같아요.
네, 앞으로 더 좋은 콘텐츠로 다시 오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